1980년 4월 대학이란 대학은 다 떨어지고 나는 입시학원생이 되었다. 재수생이라는 이름에 아무것도 아닌 19살의 아들에게 부모님은 다시 한번 쓸데없는 기대와 돈을 들여 별 의미도 없는 새로운 생활이 시작됐다. 3월 중순, 하면 된다고 밥 먹듯 이야기하는 엄마에게 끄덕이며 못난 인간의 표본 같은 나는 테이블 위에 신문 광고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다. 아사 신문배달 장학생. 그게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었다. 학원비도 모두 대주고 게다가 집세도 무료, 식사까지 포함이었다. 부모님에게만 잠자코 있으면 내가 받은 돈들은 전부 내 용돈이 된다. 잔소리 들을 일도 없다. 천국 같은 이야기였다. 물론 수험 공부 같은 것은 애초부터 머릿속에 없었다. 신문배달 같은 건 끼케야 알바의 연장선이라고 가볍게 보던 나의 예상이 빗나간 건 첫날 인사하러 갔을 때부터였다. 우선은 329의 조간 석간 배달을 지시받았고 그날 저녁에는 안에다 광고지도 끼워넣어 라는 기지국장의 선고를 받았다. 결국 매일 2시 기상이라는 이야기다. 새벽 3시 배달 시작. 생면부지의 거리. 이런 일이 아니면 평생 가도 가보지도 않을 길을 지도를 의지해 뛰어돌아다닌다. 코를 베어가도 모를 어둠 속을 빨간 우체통에서 2m 왼쪽 안으로 꺾어 들어가 세 번째 집. 그리고 뒤로 두 번째 문. 지도는 마을을 하나의 선으로 바꾸고 만다. 배달원은 하염없이 달리는 쥐새끼다. 마치 거대한 미로에서 헤매는 기분이었다. 밤의 어둠은 사람을 본능적으로 공포 속에 던져넣는 것 같다. 그러나 배달원 입장에서는 죽은 사람, 즉 귀신보다도 살아있는 인간 쪽이 무섭다. 거의 매일을 이 지구 어딘가에서 절도 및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데다 어둠 속에 몸을 숨기고 있는 사람 모습을 봐도 모른 척하라는 조언을 듣고 있었다. 오사카 신흥주택지라는 말이 듣기는 좋아도 결국 예전부터 살던 빈민과 비상식적인 젊은 세대의 집합소다. 마을 안이 무관심과 고독의 냉기에 잠겨있어 보인다.
그리고 평범한 게 당연한 F주택가 501호실에서 그것은 나의 세상으로 들어왔다. 아니, 정확하게는 그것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겨우 일이 익숙해지던 5월, 나는 수금까지 하게 된다. 수금의 어려움은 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른다. 일부러 신문대금을 내고 이사하는 그런 인간은 이 거리에는 거의 없다. 며칠간 신문 투입구에 신문이 쌓이고 나서야 겨우 사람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501호도 그렇게 쌓여있는 상태였다. 아, 또야? 망했네. 나는 그날 몇 번이나 당한 더는 들어가지지 않는 신문 투입구에 짜증을 내며 지난 것들을 빼내고 새 신문을 넣으려고 했다. 그때 빼내던 신문들과 함께 문이 살짝 열리며 면도칼로 자른 것처럼 현관등 불빛이 희미하게 새어나왔다. 어? 열렸어. 언제나의 나라면 거기서 비명소리가 들려도 절대로 문을 열거나 하진 않을 것이다. 물론 비명소리 같은 건 없다. 오히려 아무 소리도 나지 않는 적막만이 돌아온다. 예, 야반도주군요. 또 내가 혼나겠네, 씨. 나는 문을 열고 쌓여있는 신문을 발로 차서 현관 쪽으로 돌려놓는다. 내가 어떻게 됐었는지 모르겠다. 아니, 나중에 생각해보니 이때 이미 그것에게 불려갔는지도 모르겠다. 501호 주인은 벽과 자전거 사이에서 웅크리듯 앉아 있었다. 제대로 쳐다보지 않았다면 그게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없을 만큼 변색되어 썩고 있었다. 기억나는 것은 맹렬한 악취와 엄청난 파리들. 이상하게도 시체 그 자체에 대한 기억은 없다. 기억에 남아있는 것은 그 주위의 것들 뿐이다. 경찰의 현장 검증이 끝나고 신문의 단신으로 501호 주인이 원래 교사였던 독거노인이었던 것, 자녀 부부와 사이가 좋지 않아 혼자 살던 것, 그리고 사후 2주가 지난 것을 알았다. 도시에서 고독하게 살던 노인의 경우를 19살인 내가 이해할 리도 없었다. 그 거리의 도끼에 침식되기 시작했을지도 모르지만 나는 수금일로 욕을 먹지 않고 끝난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그것은 찾아온다.
신문 배달원들에게 있어서 비는 최대의 적이다. 벌써 장마철의 느낌이 떠도는 이런 시기에 임대한 아파트 지붕으로 떨어지는 빗소리는 그것만으로도 우울하게 된다. 신문을 비닐봉투에 넣는 것까지 계산하니 1시간이나 일찍 나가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이다. 501호 사건 다음 날 심야, 나는 쏴 하는 빗소리에 눈이 떠졌다. 비야? 아, 젠장. 나는 옷장에서 우비를 꺼낸 후 아파트 안 1층에 있는 신발장에서 장화를 꺼내 다시 2층으로 올라간다. 1층 현관에는 자물쇠가 걸려 있어 배달원은 2층 문으로 출입하라고 들었기 때문이다. 우리 집은 2층 동쪽 끝, 출입구 바로 옆이다. 나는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간다. 별이 빛나고 있었다. 어? 막잖아. 잠이 덜 깼나? 라며 우비와 장화를 벗고 전단지를 신문에 끼우러 나갔다. 아무 일도 없는 평범한 하루였다. 그리고 그날 밤 나는 빗소리에 눈이 떠진다. 어, 비가? 나는 또다시 옷장에서 우비를 꺼내고 1층 신발장에서 장화를 가지고 와 밖으로 나간다. 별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밤이었지만 비는 내리지 않고 있었다. 장난하냐? 뭐야 이거? 누구한테 불평도 못하고 우비와 장화를 다시 넣고 나는 다시 광고지 끼는 작업을 하러 나갔다. 이상하게는 생각이 됐지만 달리 신경도 쓰지 않고 그날도 밤에 잠이 들었는데 그날 밤도 다시 빗소리에 눈이 떠진 것이다. 이불 속에 잠시 가만히 있었더니 그러던 중 빗소리라고 생각했던 소리가 나뭇잎이 지붕을 스치는 소리라는 것을 깨달았다. 바람 때문에 나뭇잎 같은 게 닿은 건가? 나는 이불에서 나와 불도 켜지 않은 채 창문까지 가서 오래된 셰시를 열었다. 당연하게도 비는 내리지 않고 있었다. 그리고 소리는 멈춰 있었다. 등줄기를 파고드는 오싹한 감촉과 장마철에 끈적거리는 공기가 흘러들어와 심장 고동이 경보기처럼 빨라진다. 창문으로 위를 내다볼 수도 있었지만 그 호기심은 터무니없는 위험성이 있어 보였다.
그 유혹을 물리친 것은 갑자기 옆집에서 들려온 엄청난 신음소리였다. 그것은 신음이라기보다는 고통에 몸부림치는 소리였을지도 모른다. 발로 바닥을 차는 것 같은 소리도 나기 시작했고 예사롭지 않은 상태였다. 아래층에 사는 주인 아주머니가 투덜거리며 올라오고 있다. 다른 옆집 회사원도 깨어서 오고 문을 두드리며
K- 무슨 일이에요? 괜찮은 겁니까?
하고 물었지만 아무런 대답도 없다.
무슨 일이에요? K-
한동안 그런 상태였는데 5분 정도 지나서 이윽고 K-가 문을 살짝 열고 얼굴을 내민다. 그리고 아파트 주민들에게 한 말은
왜 그러세요? 모두 모여서?
였다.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았다. 아파트 주인 아주머니는 들으라는 듯 투덜거리며 혼잣말을 하면서 아래층으로 내려갔다. 회사원도 짜증스럽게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나는 빗소리를 생각하지 않으려고 애썼다. 그때부터는 잘 수도 없어서 홀로 담배를 피우고 나서 다시 작업을 하러 나섰다. 그날 아침 나는 조간신문 배달을 마치고 학원에 가기 위해 전철을 기다리고 있었다. 내 시야 구석에서 사람 그림자가 부자연스럽게 움직였다. 통근 특급 열차에 뛰어드는 순간이었다. 그 사람이 K-라는 것을 알게 된 건 학원에서 돌아와서였다. 밤, 평소보다 적막에 휩싸인 집에서 나는 좀처럼 잠들 수가 없었다. 그 빗소리 일도 신경 쓰이고 있다. 낮에 아파트 주변을 돌아보았지만 지붕에 닿을 정도의 나무 같은 것은 없었기 때문이다. 대체 그 빗소리는 뭐였단 말인가? 그런 의문과 정체를 알 수 없는 불쾌함. 아침에 봤던 인명사고의 현장에 겹쳐져 도저히 잘 수가 없었다. 내가 그것을 인식하게 된 것은 그날 밤부터였다. 빗소리가 아니었다. 예를 들면 루빅스 큐브를 양쪽에서 눌러서 돌리는 그런 소리. 삐걱대며 부서질 것 같은 소리가 집안 전체에서 나기 시작했던 것이다.
낡은 건물은 낮과 밤의 온도 차이로 인해 삐걱대는 소리가 나기도 한다고 한다. 그러나 이 소리는 그런 게 아니었다. 나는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스스로 일어날 수가 없는 것도 알게 된다. 가위에 눌린 게 아니고 움직이면 안 된다고 누군가가 말리는 느낌이었다. 잠시 후 그 삐걱대는 소리는 그쳤다. 자비 없이 일은 찾아온다. 또다시 언제나처럼 어둠의 거리로 배달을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날은 정말 가슴이 무겁고 어둠이 무섭게 느껴졌다. 이 마을에는 경기가 좋았던 시절 방적공장 회사원들이 살던 단지가 꽤 있다. 지금은 흔적도 없고 거주자도 드물어 아파트 한 동 전체가 거의 빈집으로 된 곳도 있다. 그런 단지 중 하나로 뛰어 올라갔을 때 나는 꼼짝없이 굳어버리고 만다. 그것은 그곳에서 그때 501호가 보였기 때문이다. 어둠 속에서 불이 켜져 있다.
사람이 입주했나? 아니, 말도 안 되지. 아까 지나갈 때는 아무도 없었는데.
바라보던 내 눈에 그 빛이 흔들거리다가 깜빡대는 것이 보였다. 그리고 빛은 사라진다. 나는 기지국장에게 말했다. 그리고 배달 지역을 바꿔달라고 부탁했다. 그랬더니 국장이 내게 말해줬던 것은 놀랄만한 내용이었다.
어휴, 당분간 조용하더니 또 나오는 거야? 거기 귀문이야. 액마기를 해도 안 되나 보네.
벌써 동네에서 죽은 사람이 여럿이나 나왔다고 한다. 어쨌든 다음 사람 올 때까지 당분간은 계속해서 일해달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나는 물러났다. 하지만 지금까지 절대로 믿지도 않았던 액막이라는 것을 받으러 우리 가게 쪽 신사이기도 한 모 신사에 가게 되었다. 거기서 일단 액마기를 받은 후 부적을 받아왔지만 아무래도 집에 있으면 무서워서 어찌할 도리가 없었다. 미신을 맹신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암시가 강한 것도 아니었으나 실제로 내 눈, 내 귀, 내 몸으로 느낀 것을 제대로 설명을 할 수가 없었다는 게 불안했다. 그리고 5일째 되던 밤, 그것은 마지막 길동무를 찾으러 나타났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와이모토 씨는 평소에도 내게 잘 대해주던 좋은 형 같은 사람이었다. 그날 밤 업소용 아이스크림 팩을 가져다 주더니
이 동네 요즘 사람 많이 죽네
라며 10시 가까이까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나는 내 방 이야기, 빗소리 이야기, 그리고 501호의 불빛 이야기들을 와이모토 씨에게 했다.
그건 지나친 생각이라고. 그만해, 그만. 스트레스 때문이야. 기분 나빠서 못 살겠으면 방 바꿔줄까? 여기는 북향이라 난 상관없어. 무엇하면 오늘 밤 여기서 내가 자줄까? 확인해보지 뭐.
나는 거절했지만 와이모토 씨가 우기는 바람에 결국 둘이 우리 집에서 자게 된다. 그리고 나는 세팅해놓은 알람시계로 일어난 게 아니라 신문 기지국에서 연락을 받고 온 집주인 아주머니의 절규로 눈이 떠졌다. 와이모토 씨는 선반에 줄을 묶고 목을 맨 채 죽어 있었던 것이다. 그 후 내 주변에서 죽은 사람은 없다. 아니, 그날로 신문배달 장학생을 그만둔 나는 그 거리에서 얼마나 죽어나갔는지 알 길이 없다.